너희 셋 다 진짜 귀엽다. 야, 20살인데 너 귀여움 3위. 여기가 1위, 2위, 3위. 자기소개 부탁합니다.
경원대학교 2호학번 박경민입니다.
자, 지금부터 비 맞고 금오산 올라가면서 악마의 인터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경민아, 너 대학교 1학년이잖아.
예. 예, 맞습니다.
그런데 벌써 생체까지 다 해놓고 뭔가 목적이 있어서 열심히 하는 거야?
예.
아니면 관장님이 때려서 열심히 하는 거야?
목적이 있어서 열심히
어떤 목적?
애들을 가르치고 싶습니다.
아, 그러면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한 너의 목표는?
목표. 일단 군대부터 다녀오겠습니다.
아, <laughs> 일단 군대부터. 아하. 좀 이따가 인터뷰 다시 할 거니까 잘 생각하면서 올라가.
네.
근데 쟤 왜 저래? 이상해.
모르는 사람입니다. 모르는 사람.
우리 모른 척하고 가자.
네.
진짜 이상해. 메타세쿼이아 길 하면 담양이 유명한데 구미 금오산도 아주 멋있습니다. 가을날 꼭 한번 구미에 들러주십시오. 저한테 연락하면 국밥 한 그릇 사드리겠습니다. 경민아, 너는 태권도의 어떤 점이 좋아?
네. 건도요. 예의를 배우는 것 같습니다.
신체적으로는?
발차는 게 너무 재밌습니다.
발차는 게 재밌으면 겨루기 선수 해야지 왜 품새 선수 해?
겨루기 너무 늦은 것 같습니다.
겨루기가 늦다고?
예.
늦다는 말이 무슨 말이야?
겨루기를 하려면 초등학교 때부터 보통 다 시작하는데 품새는 그나마 늦어도 할만할 수 있어.
그럼 정말 품새가 좋아서 한 게 아니라 두 번째 선택지로 선택한 거다, 이런 거네.
미래를 생각해서 품새는 오래 할 수 있지 않습니까?
오래 할 수 있지.
예. 그래서 선택한 거예요.
그래서 미래를 위해서 품새를 하고 있고 잘 지도하기 위해서 태권도를 하고 있다.
예. 예, 맞습니다.
그런데 그러면 만약에 나중에 네가 직업으로 삼는데 돈이 안 돼. 어떡할 거야?
돈이 안 되면 제 강점을 살려서 어떻게든 돈이 되게 만들 것 같습니다.
강점이 뭔데?
품새를 더 연마하거나 애들 가르치는 방법을 더 연구해서.
그런 두루뭉술한 거 말고 구체적인 계획을 얘기해 줄래? <laughs> 미안!
아,
<laughs> 품새를 좋아하긴 좋아하나 보네. 경민아, 계곡 물소리 진짜 듣기 좋지?
네. 네, 너무 좋습니다.
계곡 물소리 딱 들으니 떠오르는 품새.
한수 생각납니다.
오, <laughs> 인정 인정. 지각생.
네, 좋아합니다.
지각생은 한수 대신 입수.
입수.
무슨 소원 빌고 있어?
폭포까지만 가달라고 선물.
아, <laughs> 폭포까지만 가달라고. 우리 정상까지 갈 건데? 매주 목요일은 우리 구미 김천에 있는 팀원들 모여서 품새 훈련하는 날인데, 오늘은 창수사범 도장에서 운동하는 날인데 비오는 금오산이 보고 싶다 그래서 오늘은 품새 훈련 대신 등산을 왔습니다. <laughs> 너무 좋네요. 비오는 금오산 최고의 매력입니다. 대해폭포.
금오산 잔디밭 광장에서 여기까지 올라오는데 35분 걸렸습니다. 이 정도 짧은 시간에 이렇게 멋진 경치를 볼 수가 있습니다. 금오산 많이들 놀러오세요. 여기가 한수 해봐, 한수. 이게 한수의 첫 동작. 다음! <laughs> 화면 한번 만들어주세요. 일로 와, 경민아. 인터뷰해야지. 폭포 앞에서 너의 목표. 목표 1, 군대를 간다. 목표 2, 제대한다.
제대한다.
목표 3, 오, 사범 자격증을 딴다.
사범 자격증을 딴다.
목표 4, 돈을 모은다.
돈을 모은다.
목표 5, 도장을 차리고 난 다음에 뭐 할 건데?
도장을 차린다. 돈을 벌어야 됩니다.
돈을 벌어서 뭐 할 건데?
행복한 삶을 아내랑.
누구랑? 아내는 있고.
<laughs>
<laughs> 오, 런지. 다음 앞차기까지 하면서 올라가야지. 어이, 끝까지 가야 된다. <laughs> 경민이의 꿈은 폭포까지 가는 거였는데 창수가 할딱으로 가버렸다. 할딱고개 도착. 그런데 아무것도 안 보이네? 여기가 전망이 정말 좋은 데거든.
예.
근데 안개가 가득 껴있지.
예.
아무것도 안 보이지.
네.
어떤 생각이 들어? 이게 우리의 미래야.
아닙니다. 할 수 있습니다.
그렇게 이 미래 속에서 아무것도 안 보인다고 가만히 있지 말고 지금처럼 노력하면 헤쳐나갈 수 있다는 거야.
맞습니다.
자연 속에서 진리를 배워야 돼.
맞습니다.
그치? 그래. 열심히 해라. 내려오면서 보니까 더 멋지네요. 이야. 자, 이제 내려가 보겠습니다. 역시 신혼부부는 저렇게 잡고 가는구나. 경민아, 보통 대학교 1학년이면 이제 자유를 만끽한다고 맨날 술 먹고 돌아다니는데, 사범님이 너 봤을 때는 1학년인데도 생체 실기, 구술, 필기, 연수 다 끝내고 주말도 그렇고 주중도 그렇고 맨날 사범님들한테 더 배우려고 운동하러 오고 이런 모습들이 너무 예뻐서 찍은 거야.
네. 예. 야.
그래서 앞으로 네가 무슨 꿈을 이루기 위해서 도움이 필요하다면 너희 관장님한테 연락해.
예.
나한테 연락하지 마. <laughs> 나한테 절대 연락하지 마.
하겠습니다.
너희 관장님한테만 연락해. 여기 앞에 있네.